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뒤에서 두 번째 칸으로 앉으세요.
박고문님.
오늘 아침에 일찍 서둘러서 나오시느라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시네요. 너무 좋네요. <laughs> 즐거운 산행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산악회를 사랑해 주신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여기 사진 찍어?
막걸리 공짜 들어가면 막걸리가 공짜. 옥수수 안 먹으면 손해, 안 먹으면 손해. 옥수수. 옥수수 안 먹으면 손해.
거기 가면 그냥 진달래가 막 하나도 이렇게 되지. 이런 데로 가야지.
저기
여기 어디지 거기도? 아니?
경상북도 대구 있는데 소리산 아니야. 무슨 산이더라? 소리산.
이제 제대로 진달래꽃이 보이네.
진달래 지겹겠다, 야.
아유,
진달래가 지겨워.
눈에다 심어가지고 가요. 담아가지고 가지 말고 심어가지고 가서 내년에도 안 와도 그냥 그 다시 꽃 피는 거 상상을 해. <laughs>
거기가 꽃 속에 들어가면 되겠네. 거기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거기서도 우르르 나오네.
빨리 상관없나 봐. 아플 것 같은데.
여기 들어가면 되겠네, 여기.
들어가 쉬어봐요. 예.
여기.
가서 서봐요.
둘이 언니 같이 한번 찍자.
사진 보내주실래요?
아니, 저기로 돌아가요.
어디 돌아가야 돼?
예.
잘 나오면 보내줄 것이고 못 나오면 안 보내주겠지. <laughs> 그러니까 이거 웃고 이쁘게 찍어요.
여기, 고기, 앞으로, 골로.
우이.
여기 아주 고기가 아주 더 들어와요, 더 들어, 더 들어와요.
명장이요? 여기요? 더 들어.
아이고. 우이.
예. 하나, 둘.
됐어요?
안 써봐요. 예.
언니도 찍으세요.
더 가.
들으셔서.
찍어?
예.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찍어?
네.
꽃 마지막. 다리가 후두루두 떨려. 찍는 것도 문제.
그쵸?
<laughs> 다리가 후두루두 떨려.
요 진달래가 활짝 피고 이쁘네.
그곳 살아.
여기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여가 길이 났어.
아주 더 앞으로 와야 되네.
거기가 딱 명당이에요.
여가 이 발자국이 많은 데가 명당인가 봐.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이러고 그래. <laughs>
예.
좀 어때요? 어? 그냥 천천히 걸어가는. 이게 한번 지나면 잘 안 풀리더라고요.
사장님 둘이 찍어드릴까요?
찍어드려.
아니, 더 가서 더 좋은 게.
예?
둘이 찍어도 필요 없어. 야, 여기가 테레비 나오는 데인가 보다.
저기 앉아 있는 거 아니야?
좀 비켜봐.
안 보이는데?
그냥 가야지.
잘 나오는데? 지금 몇 시야? 근데 12시야? 가자. 여기 있네, 이 형님.
저 밑에서 찍는 게 낫겠어. 여기서 찍는 게 별로야. 저 밑에서 찍는 게.
아니, 뭐 어디로 갔다 간다고?
아, 다 왔어, 이제. 아, 저기 안 간다잖아.
왜 안 가?
가면 다 봤는데.
그래도.
갔다 더 들어와야 돼.
와, 여기.
저기까지 갈래?
아이, 가지마.
어?
여기도 다 저기도.
가지마. 어디가 정상이야?
저기.
아, 저렇게도 있네.
저기 안 갔으면은 여기서 사진이라도 하나 찍어가야지.
어?
서봐요.
여기? 나와? 이게 있어서 안 나. 저쪽에는 또 진달래가 없어?
이렇게 찍어봐요.
응?
여기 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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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개미 같아, 개미. 왕개미. 아까보다 더 많아.
아, 왔던 길로 안 가고 이 밑으로 내려간다고.
아, 여기서는 다 보인다. 밑에. 이쪽 저쪽.
여기서는 찍어도 돼.
내려오라고. 화장실 갔던 길로 안 가고.
일로 와,
우리 왔던 길로 안 가고.
아주 여기에 딱 명소구만.
어디를 쳐다봐?
몰랐어 언니 여기 있는 줄 알았더니 진짜. 아, 골로 들어오면 조금만 오면 돼.
네, 옥수수, 감자, 고구마, 감 안 먹습니다. 참고적으로.
왜요? 어디 왔었나 보네.
아, 또 여기서 보니까 멋있다.
오, 여기도 언니.
어우, 여기가 더.
여기 써봐봐. 멋있네.
여기서 보니까 군락지네.
여기서 저기 테레비 나오는 것 같이 보인다. 여기는. 그죠? 여기서 보니까 저쪽 편까지 다 보이네. 어이, 그죠? 아까는 안 보이던 것이 다 보여. 여기가 더 멋있구만. 아이고, 이 길 안 왔으면 이거 못 보네.
아까 이거 입구에다 넣었는데? 여기다 넣었는데? 옷 때문에. 뭐야, 이거. 여기 근데 역광이 이래서 이게
멋있다. 저 여기까지 다 보이네.
이 이쪽으로.
별로야 여기서.
역광이 아니야. 이거
흔들면 돼.
딴 여자랑 맞추면 되지.
딴 여자랑 맞추면 되는데 앞에 가는 사람하고 맞추면 돼. 아니 저기 승아 씨하고 김승아하고 맞추면 돼.
그래, 딴 여자랑 맞추면 뭘 굳이 그렇게 같이 짝지를 맞추려고 그래.
뒷거물 그 주스려면 뒷거머리가 벽에서 좀 나와야지. 그래야지. 그거 딱 붙어버리면 못 찍는 거지.
그러나 보고 막. 그러니까
원리가 왜 그렇게 못하느냐면은
응.
굳이 그렇게 같이 맞추려고 그래.
사람이
응.
스트레스 받게.
꼬부려서 안 넘어지려면 궁쟁이가 뒤로 가야 되는 거야.
응, 그치.
사진 촬영하지 말라는데 여기 맞는 것
그래야 중심이 막 맞는 거야.
응.
여기 어디야?
아까 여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야, 아직 안 올라갔어.
사진 찍지 말라 그랬던데.
궁쟁이를 안 내밀고 하면은 그게 앞으로 코
응.
이쪽에 있었어.
쳐박는
서커스 하는 애들은 할 수 있을까?
내려왔어요, 벌써?
걔네들 막 몸을 지 맘대로.
그런 것 같아요.
중심에 올리면은 그 사람도
우리 올 때 김 빠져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마.
제가 오늘 두 번을 뛰었잖아요.
아, 여기는 무슨 길이에요?
네? 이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
오, 글로 가지 말고 이쪽 뒤쪽으로 더 와.
아, 맞아. 고인돌, 여기 어디 고인돌 있었어.
근데 시골 가서 요 앞전에 저기 동네 초상 나서 밤에 갔다 왔거든? 그러고 안 올라왔더라.
안 올라왔어요. 강원도는 싹 다 안 났어요.
아니, 거기도
이게 저기 뭐야? 이거 엉겅퀴 아니야? 이거 지친개?
지친개, 지친개. 응.
지친개.
엄청 써져.
써? 이거 쓴박이야, 그럼?
맛있어, 맛있어.
몰라.
쓴박이야?
지친개, 지친개.
이거 맞네.
이거 해갖고 끓여서 그 고추장 양념해서
이 밭에는 그것이 많아.
파란 게.
우리 강원도는 토끼풀이라 그랬어.
아, 이거 토끼풀하고 지친개.
옛날에는 담배나무도 많이 뜯어 먹었어.
이거는 먹는 사람은 먹고 다. 이게 맛있으면 동네 사람 다 뜯어갔지.
예전에 우리가 먹는 나물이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얘기하는 게 소가 먹던 풀은 서울에서 다 먹는댔잖아.
맞아.
냄새 엄청 나는데? 냄새 엄청 나.
뭐가 난다?
꽃 냄새가 나다.
아이고, 나들이 나왔냐? 아휴. 예, 아이고.
보름다리?
보름다리?
저희가.
영동대.
저게 10년쯤 넘게 걸려서 지은 집. 10년째. 비싸다고 그 아파트가.